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쓰디 쓴 것은 어머님이 잡수시고 달디 단 것은 아기를 먹여. 오뉴월이라 단야밤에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곤곤하신 잠을 못 다 주무시고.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회심곡의 진도가 나가는 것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자, 오늘도 열심히 먼저 번 부르신 부분부터 오늘 또 부르, 배우실 부분까지 제가 문을 활짝 열어드렸는데요. 자, 복습 차원에서. 자, 국악쌤은 항상 복습을 함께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쭉 앞부분 불러보시고 그 다음에 열심히 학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시작! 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쓰디 쓴 것은 어머님이 잡수시고 달디 단 것은 아기를 먹여. 자, 이후에 자, 당다당다다 그 사이사이 쳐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안 드려도 이 치는 부분과 함께 체크를 함께 하시면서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뉴월이라 단야밤에 시작! 오뉴월이라 음이 똑같죠? 오뉴월이라 단야밤에 한 번 더. 오뉴월이라 단야밤에 그 다음 목이 빈대 에이, 목이 빈대 연결해서 각닥이 각닥이 연결해보면 목이 빈대 각닥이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시작. 목이 빈대 각닥이 올려놓으셨죠? 그, 거기서 또 올라갑니다. 뜯을세라 뜯을 발음 뜯을 들리시나요? 자, 발음의 마무리 뜯을세라 갔다 와야 돼요.
뜯을세라. 시작. 뜯을세라. 연결해보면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이렇게 됩니다. 연결해 보실까요? 시작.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곤곤하신. 시작. 곤곤하신. 그 다음에 잠을 못 다 주무시고, 잠을 못 다 주무시고. 여기 고에서 당당다닥 같이 쳐주시는 거예요. 자, 잠을 못 다 주무시고. 되셨나요? 자, 이제 계속 반복적인 멜로디 이제 귀에 완전 익숙하시지 않으신가요? 자, 요 부분까지는 계속 같은 맥락의 멜로디로 쭉쭉쭉쭉 반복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다시. 오뉴월이라 단야밤에. 시작. 오뉴월이라 단야밤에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시작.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곤곤하신 잠을 못 다 주무시고. 시작. 곤곤하신 잠을 못 다 주무시고. 되셨나요? 자, 한번 쭉 한번 연결해서 불러볼까요? 자, 다시. 오뉴월이라 단야밤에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곤곤하신 잠을 못 다 주무시고. 되실 겁니다. 되셔야 해요. 국악쌤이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배우시겠습니다. 자, 그런데 왜 여기까지 배우냐면요. 앞에 우리가 불렀던 부분 있잖아요. 한번 쭉 같이 불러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억조 장생부터 오늘 배운 부분까지 쭉 같이 함께 불러보실게요. 자, 준비되셨죠? 억조 장생 만미시주님네 말씀 들어보소. 이 세상에 사람밖에 또 있나요? 이 세상에 탄문 탄생 나온 사람마다 임자절로 난노라고 거들 대며 봉청대도 불법 말씀 들어보면 사람마다 임자절로 아니 났습니다. 제일의 석가여래 공덕받고 어머님 전사를 빌고 아버님 전뼈를 받고 일곱 칠성님 전에 명을 받고 제석님 전에 복을 빌어 석 달 만에 피를 모고 여섯 달 만에 육신이 생겨 열 달 십삭을 고이채서인에 육신이 탄생을 하니 그 부모가 우릴 길러낼 때 어떤 공력 들었을까. 진자리는 인자하신 어머님이 눕시고 마른 자리는 아기를 뉘며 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쓰디 쓴 것을 어머님이 잡수시고 달디 단 것은 아기를 먹여 오뉴월이라 단야밤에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곤곤하신 잠을 못 다 주무시고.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